자, 범양건영이 다시 VI 근처까지 올라왔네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것들은 밑으로 빠진다. 아까 앞전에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오르기도 많이 올랐지만 여기서 물린 애들, 엄청나게 물린 애들 본전을 다 줬다. 하루 거래량이 97만 주, 88만 주, 93만 주, 100만 주 뭐 이런데 하루에 대략 100만 주 근처에서 거래가 됐는데 이봉 하나가 237만 주, 고가 10.94%, 종가 7.77%, 7% 이상의 양봉이 터지면 조심하라 그랬죠. 왜? 어제 그제 그끄제 하루 평균 100만 주씩 거래될 때 물린 사람들, 이게 중요해서 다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물린 사람들이 본전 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한 방에서 본전을 다 줬다. 그럼 당연히 다 팔죠. 그래서 내려간다 그랬죠. 그래서 장대 양봉이 7% 이상 되는 건 3분 눌림목 매수 여기 2분의 1 거서 보통 우리가 자꾸 하는데 이렇게 많이 오른 건 중심봉을 깨고 내려올 확률이 많다. 그래서 여기 기준봉의 시가를 깨면 손절, 시가 근처까지 오면 분할 매수한다. 이것도 하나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여기까지 오는 거 영상이 길어져서 끊고 올려드렸는데 뭐 한 10분, 20분도 안 돼서 다시 바로 올리네요. 계좌가 아까 보여드렸죠. 테스트 계좌 두 주, 한 주 사고 7% 수익 났는데 못 팔고 중심선에서 한 주 더 샀었죠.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여기서 사서 내려갔다가 올라가요.
매수 신호 발생,
노란 선에서 매도 걸어 놨었는데 여기에 VI 미치네요.
매수 신호 발생,
여기
매수 신호 발생.
팔려버렸네요. 거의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했으니까 27%니까 한 8%, 9% 수익이 난 것 같아요.
자, 결국 상한가까지 갔네요. 저는 여기 노란 선에서 다 매도했습니다. 중요한 거 설명드리려고 켰는데 혼자 주저리 주저리 어디까지 설명이 드린 게 소리가 들어간지 모르지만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제 97만 주, 88만 주, 93만 주, 100만, 109만 주, 보통 100만 주 가까이 거래되죠. 여기서부터 쭉 내려왔으니까 거의 2주 동안 물린 사람들이 있는 거죠. 하루에 100만 주 정도 거래됐다.
매도 신호 발생.
그런데 여기 첫 봉에서 오늘 이거 시초가 매수 하라 그랬죠? 뉴스 떠서 해라 그랬는데 시초가 깨고 내려가서 돌파할 때 매수 관점. 아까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7% 구간이었는데 테스트주 한 주 샀다 그랬죠? 원래 물량 실었으면 여기서 반매도 하거나 다 팔았을 건데 테스트한다. 근데 내려왔어요. 중심선 매매 한번 해보겠다 그랬는데 왜? 이 음봉이 이 양봉보다 낮으니까 올라갈 것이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그 중심선 거기서 한 주 더 매수해서 평단이 여기와 여기 사이 한 2쯤 됐죠. 근데 시초가를 깨고 내려가서 손해 났었는데 기준봉에 시가를 깨지 않으면 올라갈 것이다. 깨면 손절, 다시 돌파하면 매수 관점. 이렇게 설명드렸죠. 자, 어제 그제 그끄제 하루에 100만 주 정도 거래되는 주식이 오늘 3분 만에 237만 4,742주 거래됐어요. 3일치 정도 거래량이 하루 3분 만에 거래됐다. 그러면 당연히 다 팔겠죠. 물려있던 사람들. 그래서 내려가는 거다. 어떤 이슈가 없었으면 아무 이슈 없이 이렇게 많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올랐으면 고가 10.94%, 종가 7.77%, 장대 양봉이죠. 거기다 거래량도 엄청 실렸어요.
매도 신호 발생.
우크라이나 관련 뭐 이런 뉴스 없이 개별로 이렇게 올랐으면 밑으로 그냥 쭉 흘러내릴 가능성이 크다.
매도 신호 발생.
근데 뉴스가 떴죠. 이슈가 있고 중요한 이슈죠. 전쟁 끝나는. 그러니까 분명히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예측하는 거예요. 중심선 매수했는데
매도 신호 발생.
이 봉이 크니까 좀 더 내려갈 것이다. 그럼 여기서 깨고 내려가면 손절, 지지하면 물타기. 그럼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면 평단이 이쯤 되죠. 중심선 돌파할 때 수익이 벌써 나니까 분할 매도. 여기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이슈가 있어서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면 팔로파선 중심으로 어느 선까지 가는지 본다. 노란색 선까지는 갈 것 같아서 여기다 전량 걸어놨는데 VI 밑이었다. 그리고 바로 상한가. 3분 눌림목 매매할 때 거래량 전일 대비해서 얼마나 터졌는지 이 3분 동안에, 그리고 장대 양봉이 7% 이상인지 확인하고 중심선에서 1차 매수, 하단선에서 2차 매수, 이런 계획도 한번 세워보십시오. 아셨죠? 펨트론 어제 종가 매수했던 거 조금 조금씩 올라네요. 여기 애들은 음봉 나오면 무조건 매수합니다. 여기서부터 기준봉 매매하는 공부 자료들 날짜별로 공부하는 매수 매도하는 방법 다른데 계속 지켜볼 거예요. 오늘 클로봇이죠. 이건 아까 앞전에 설명드렸고, 얘도 여기서 여기까지 갔네요. 많이 올라갔다 왔네요. 6%에서 13% 충분히 3% 5% 수익을 냈다. 그러면 양봉 나온 날 시초가 매수해서 충분히 3% 5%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아침에 말씀드렸잖아요. 공부 자료라고. 잘하셨네요. 우리 선생님들 정말 잘하세요.
매수 신호 발생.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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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어쨌든 잘하셨는데 완벽하지 않으셨네요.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다시 재매수했어야 되는데 훌륭하십니다. <laughs> 호랑이 선생님 규칙대로 잘하고 계세요. 범양건영. 이렇게 아침에 종목 드리면 지켜보시면서 이거 잘하셨네요. 여기도 지켜보시면서 규칙대로 잘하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클로봇
매도 신호 발생.
잘하셨네요. 아침에 장 전에 범양건영, 얘네들은 너무 많이 올라갔죠. 범양건영 시초가 클로봇 범양건영 말씀드렸는데 잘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검색기 새로 만든 거 테스트하고
매수 신호 발생.
모니터를 여기가 좋네요. 이쪽 검색기가 1, 2, 3번이. 여긴 조금 너무 번잡스럽고, 보조지표 긍정은 꾸준하게 어떤 기준 잡아서 가는 거고, 요거를 새로 잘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 테스트하고 2월 한 달 장대 양봉 기준봉 상단 매매법 공부한다 그래서 제 매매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은 상단 매매 기준봉 마스터해야 되겠죠? 기준봉에서 1차적으로 상단 관련된 것만 골라서 공부하고, 끝나면 중단되는 걸 골라서 하고, 끝나면 하단 매매법 끝나고, 그래서 이렇게 마스터하고 나면 3분 눌림 하나 끝냈죠. 그리고 기준봉 매매 끝냈죠.
매도 신호 발생.
그런 다음에는 2060 데드골드, 이건 좀 어려운데 그걸 공부할 계획입니다. 어쨌든 2월 한 달은 매일 종목 나오는 거 순서대로 이렇게 놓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애들이 확인하면서 흐름에 대해서도 같이 공부할 거예요. 자, 어쨌든 오늘 시초가 매수는 잘 된 것 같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영상이 또 길어지니까 이것도 여기까지 바로 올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일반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알람, 후원 무지하게 뭐든지 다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끝.